비가 오네. 오케이. 어, 뭐야? 얘 결혼했네? 어, 큰일 날 뻔했다. 어, 진짜 한 명만 걸려라. 아, 다음에는 우리 둘만의 소중한 시간 한번 잘 맞춰보자. 오케이, 패스. 파전에 막걸리 좋지. 선약. 아이, 선약이 있는데 뭐가 좋아. 아. 친구랑 만나는 거면 나도 가도 될까? 그래, 다음에 보자. 오늘 나 깠으니까 다음에는 내 약속이 우선순위야. 남자는 나 빼고 다 늑대야. 친구 조심해. 다음에 봐. 아이, 한 발 늦었네. 응? 아프다고? 많이 아파? 지금 병문안 갈까? 아이고, 장인어른 장모님이 걱정 많으시겠다. 얼른 낫고 우리 꼭 보자. 아이씨, 부모님 안 계셨으면. 내가 더 아쉬워. 아, 비 오는데 강원도를 왜 간 거야? 강원도? 남자랑 간 거 아니지? 나 걱정시키면 안 돼. 다음에는 나랑 꼭 같이 가. 나 강원도 좋아해. 아이, 남자랑 갔겠지? 아이씨, 내가 갔어야 되는데. 진짜 한 명만 걸려라 제발. 아, 비 오는 날은 상민이랑 술 먹기 싫다. 아, 열한 시는 너무 늦는데. 아, 그래? 아, 나는 괜찮은데 너가 너무 늦지 않을까? 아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헤어질 때 한번 연락 줘. 꼭 줘. 나 기다린다. 열한 시. 조금만 더 해보자.
됐다! 됐다! 됐다, 됐다. 잘 됐다. 몇 시에 괜찮아? 일곱 시 고고? 아홉 시? 아, 그래. 열한 시보다 아홉 시 맞지? 그래. 그래? 아홉 시 오케이. 나 그럼 지금부터 설레고 있는다. 좀 이따 봐. 됐어. 준비하자. 어? 선톡은 얘기가 좀 다르지. 유미 생각하고 있었지. 유미는 뭐 해요? 아, 조금만 더 빨리 연락하지. 아, 어떡하지? 진짜? 몇 시에 먹고 싶은데? 언제든 된다고? 그럼 여섯 시, 아, 일곱 시에 괜찮아? 오케이. 그럼 이렇게 하자. 아, 나 오늘 일이 갑자기 생겨서 안 되겠다. 혹시 내일 또 비 온다는데 내일은 어때? 오케이! 내일도 됐다, 됐다! 됐다. 오히려 좋아. 아, 찬이야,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. 아, 씻으러 갈까?
몬난놈.